안녕하세요. 사랑을 만드는 가게입니다. 투톤 배색을 진행해 보겠습니다. 우선 겉뜨기에서는 투톤 배색으로 왼손 검지에 붉은 계열을 하고 오른손엔 그린으로 해서 첫 두 코는 그린으로 진행을 할 거예요. 첫 두 코에 뜰 때, 그린으로 뜰 때 한 번은 실을 검지에 있는 손을 실을 걸쳐서 왼손에 있는 거를 걸쳐서 오른손에 있는 실로 걸어오고, 그러면 이렇게 꼬임이 되어서 걸치게 되고 벌어지지 않게 됩니다. 그 다음에 그 다음 코는 그린색 나머지 한 코를 뜨고, 그 다음에 레드를 왼손에서 걸쳐서 빼오고요. 그 다음에 그린색 세 코 겉으로 끼우고 실을 붉은 계열을 걸치고 겉뜨기 하나, 그 다음에 남은 하나 두 코를 뜨고, 그 다음에 붉은 계열을 하나 걸쳐 나오고요. 그 다음에 그린을 하나, 둘, 그리고 붉은 계열을 한 코, 그 다음에 그린을 하나 걸쳐서 하고 두 번째 그냥 뜨고, 그 다음 붉은 계열은 하나만 걸쳐 오고요. 그 다음에 그린 첫 코는 걸치고 나머지 세 코 중에 남은 두 코는 그냥 뜨시고, 그 다음에 붉은 계열은 하나 그냥 가져오고요. 그 다음에 그린 하나, 두 코, 그 다음에 붉은 계열 한 코, 바뀌었구나. 그 다음에 그린 두 코, 하나, 둘 진행을 하고 붉은 계열 하나, 그 다음에 첫 번째 그린은 걸쳐서 하나, 남은 두 코는 그냥 뜨시고, 그 다음에 붉은 계열 하나, 그린 하나, 두 개, 그 다음에 붉은 계열 하나, 그린 하나, 둘, 그 다음에 붉은 계열 하나, 그 다음에 그린 세 코 하나, 둘, 세 개, 그 다음에 붉은 계열 한 코, 그 다음에 그린 첫 코 걸치어서 뜨고, 그 다음에 두 번째 코 그냥 뜨고, 붉은 계열 하나, 그린 하나, 두 코를 진행하고, 그 다음에 붉은색 한 코를 걸쳐서 떠오고, 그 다음에 그린 세 코 중 첫 번째는 걸쳐서 떠오고 남은 두 코는 그냥 뜨고, 그 다음에 붉은색 하나, 그린색 걸쳐서 하나 하고 남은 하나는 그냥 뜨고, 붉은색 한 코 걸쳐서 빼오고, 그 다음에 그린색 첫 번째 거 겹쳐서 뜨고 하나는 그냥 진행하고, 붉은색 하나 그리고 그린색 하나로 해서 코줄임 두 개를 할 때 끝코는 실을 걸쳐서 붉은색을 거친 상태에서 그린으로 빼워서 마무리를 해줍니다.